이 방향을 잘 보셔야 돼. 방향을. 칼기스야 잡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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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라. 빅스타입니다. 항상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빅스타 영상이 프로샵 위주로만 촬영이 되었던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는 일반 오너분들과 그리고 여성분들도 있고 엄마 아버지도 함께 할 수 있는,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기스가 났을 때 폴리싱으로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 빅스타반의 노하우 여러분께 전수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인 분들이 할 수 있는 흠집 제거제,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랜저 차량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. 바로 쳐다보면 기스가 잘 안 보입니다. 조명에 거울처럼 측광을 이용해서 데미지를 잃습니다. 잃는데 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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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쭉 요래 나 있죠. 쭉 요래 나 있습니다. 나 있는 거를 폴리싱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먼저 잘 정제된 컴파운드를, 이것도 원리가 있어요. 기스가 가 있는 상태로 이렇게 문지르면 절대 기스가 안 없어져요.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기계의 폴리싱에 의한 원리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일반 타올입니다. 모가 앞면과 요 뒷면이 있습니다. 골이 다르죠. 촘촘한 골을 이용해서 여기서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. 이거를 압력을 꽉 눌리면 안 돼. 꽉 눌리면 안 되고, 약제에 쉽게 얘기하면 우리 연고 있죠. 연고. 연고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약의 힘으로만 솔솔솔솔솔, 자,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계속 문질러 주죠. 힘주면 오히려 더 데미지가 생깁니다. 내 팔이 기계인 듯 시간이 좀 걸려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장비가 없다면 계속 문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기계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빅스타님, 이렇게 되면 기스가 조금 없어지긴 하는데 오히려 더 상처가 <laughs> 많이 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. 사람이 팔로 하기에는 한계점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한계점을 뛰어넘어서 폴리싱으로 기스 제거 깨끗하게 해보았습니다. 요 위치였죠? 깨끗하게 뭐 약간은 남습니다. 근데 일반으로 봤을 때는 모를 정도의 기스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기스 제거를 위해서 한 방울 짰습니다. 제가 광나라를 한번 해볼게요.
자, 요렇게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근데 닦으면서도 약간 뭐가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더 하면은 더 흠날까봐. 아이고야, 이거 왜 이래요? 기스가 더 많아졌네. 이거는 흠집 제거제가 아니라 흠집 발생제죠. 이 컴파운드를 잘 알고 사용하셔야 돼요. 똑같이 흠집 제거용으로 나온 제품이 있지만 오히려 기스를 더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. 좋은 흠집 제거제일수록 굉장히 고른 입자가 잘 정제되어서 아무리 문질러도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빅스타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정보입니다. 오늘의 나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